변비에 좋은 음식 10위. 푸룬 서양 건자두. 천연 변비약으로 불릴 만큼 식이섬유, 소르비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배변 작용을 도와줍니다. 9위. 오트밀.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하고 자연스러운 배변을 유도합니다. 8위. 콩류 두부 포함. 식물성 단백질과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을 늘리고 장 운동을 도와줍니다. 7위. 고구마. 식이섬유, 수분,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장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부드러운 배변을 유도합니다. 6위. 사과. 펙틴 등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고 껍질째 섭취할 경우 장 건강과 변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5위. 브로콜리. 불용성 식이섬유와 설포라판이 풍부해 장내 환경 개선과 변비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양배추. 비타민U, 불용성 식이섬유가 많고 장 연동운동 촉진 및 독소 배출에 효과적입니다. 3위. 그릭요거트. 유산균 함량이 높아 장내 유익균 증식과 복부 팽만감 해소에 탁월합니다. 2위. 현미. 정제하지 않은 통곡물로 다량의 식이섬유를 함유, 장내 연동운동과 원활한 배변 작용을 유도합니다. 1위. 비트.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가 모두 풍부하며 장기능 개선에 탁월한 변비 탈출 최강식품으로 평가받습니다.